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가 출산 가방을 한번 싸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출산 가방을 다음 주쯤에 슬슬 챙기려고 했는데 어젯밤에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이때까지 싸르르 싸르르 이렇게 아픈 적은 있었는데 완전 배가 생리통 하는 것처럼 너무 아파서 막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픈 게 십 분에 한 번씩 네 번이 지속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 뭐야 이거 가진통인가 싶어서 어플을 다운받았거든요. 진통 어플을 다운받고 어제랑 이틀 전부터 갑자기 이 아기가 확 내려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아, 아기가 이제 슬슬 내려간다는데 이게 이 느낌인가 했는데 느껴지더라고요. 태동이 엄청 활발해져서 배 전체가 막 불룩불룩불룩불룩하고 그 와중에 이렇게 아프고 진짜 아기가 저기 밑에 있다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현재 딱 정확히 오 주가 남았거든요. 제가 이제 삼십오 주가 되었는데 한 이 주 정도 일찍 나온다 생각하면은 이제 진짜 삼 주밖에 안 남았구나 싶기도 하고, 저희 엄마가 저를 딱 삼십오 주 때 낳으셨거든요. 그래서 어제 배가 너무 아파서 어, 갑자기 이 상태로 병원에 가야 하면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싶어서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로 아, 눈 뜨자마자 출산 가방을 일단 챙겨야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출산 가방 싸려고 지금 방에 왔습니다. 이제 미국 출산하려면은 어떤 걸 챙겨가야 되는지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미국은 조리원이 아무래도 없으니까 병원에서 이틀에서 길어도 삼 일 정도 입원하고 바로 집에 간다 하더라고요. 병원에 다 있대요. 다 구비가 돼 있어서 정말 간단하게만 챙기세요라는 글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필요한 거를 이제 예전에 적어 놓은 게 있었는데 병원복이 뒤에가 뚫려 있대요. 그래서 엉덩이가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저번에 제가 이제 조기 수축 검사하러 갔을 때 진짜 뒤에 엉덩이가 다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가디건이나 셔츠를 챙겨가라 해서 진짜 지금 입고 있는 이 리넨 셔츠가 정말 완전 활용도 백! 진짜 제가 너무 잘 샀다 싶은. 그리고 세면도구, 수분크림이랑 기초제품 정도? 다들 이거는 꼭 챙기세요 했던 핸드폰 충전기. 혹시나 아이패드나 이런 거 볼 경우에 대비해서 각종 충전기 챙기고, 그리고 수면 양말은 있으면 좋다고 병원에서도 주지만 제가 직접 챙겨가면 좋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갈 때 입을 옷, 그리고 머리방울, 미역국이나 햇반이나 제가 먹을 수 있을 만한 간식 정도, 그리고 정말 편한 슬리퍼, 그리고 아기 옷, 이 정도만 있으면 된대요. 저는 이제 촬영해야 되니까 카메라, 삼각대, 배터리 이렇게 이제 추가로 챙기긴 할 텐데 정말 챙길 게 없는 거예요. 산모용 패드도 엄청 많이 준대요. 그리고 아기 액상 분유나 이런 것도 병원에서 다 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기랑 사진 찍을 사인이나 그런 것들 몇 가지 챙겨가면 될 것 같은데 출산 가방 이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리넨 셔츠는 제가 지금 입고 있으니까 체크. 기초랑 세면도구는 그 전날 넣으면 되니까 체크. 핸드폰 충전기도 그 전날 넣으면 되니까 체크. 카메라 배터리도 <laughs> 그 전날 넣으면 되니까 체크. <laughs> 아, 지금 챙겨야 할, 챙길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수면 양말 지금 넣어야겠다. 이 원피스도 전날 넣으면 되니까 체크. 머리방울. 머리방울도 그 전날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챙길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아기 우주복. 이, 이게 단데?
일단 제가 필요한 걸 지금 좀 가져올게요. 이렇게 필요한 게 없나? 출산 가방 싼다고 야심차게 카메라 켰는데 지금 찍을 게 없어가지고 <laughs> 옆방에서 필요한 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챙겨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출산 가방을 그래도 어떤 게 들어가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지금 한번 넣어봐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출산 가방 싸면서 여러분이랑 토크를 좀 하려 했거든요. 드디어 임신 구 개월 대장정이 끝나가고 다음 주면 십 개월 차가 되거든요. 이제 만삭 임신 후기랑 출산 후에 가장 하고 싶은 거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도 얘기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도 좀 나누면서 출산 가방을 챙기려고 했는데, 아 그리고 저는 가방은 이 백팩 요거 가지고 가려고 하거든요. 이게 정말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더라고요. 수분크림, 공자 엄마 수분크림 못 봤어요? 여기 있네. 일단은 기초 제품 수분크림이랑 이거 넣고, 제일 중요한 거 핸드폰이 없으면 이제 실시간으로 카톡으로 가족들이랑 상황을 알려야 되니까 핸드폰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필수고요. Hey, packing hospital bag. You can come. 그리고 저는 이제 렌즈를 끼니까 혹시나 렌즈 끼고 싶을까봐 렌즈 세척액. 사람들이 립밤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건조해서 립밤 필수. 아, 뭐, 뭐, 타일러 옆에서 웃고 있네요. 왜 웃지? <laughs> Why? 그리고 이제 요거 출산 후에도 튼살 크림을 꼭 발라야 된대요. 그리고 미니 사이즈. 또 마침 travel 사이즈에서 너무 좋아요. 요 샘플 사이즈 튼살 크림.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준 수면 양말인데 이거는 아기, 아기 양말, 이거는 제 양말이에요. Babe, have you seen it? It said mom and baby.
Oh.
아, 이거 찍어 사진 찍어야겠다. 귀엽다. 이거 이제 양말 챙기고. 타일러 왜 웃지? 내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거를? 한두, 한두 번 보는 게 아닐 텐데. 제일 중요한 거. 요거. 제가 얼마 전에 사가지고 온 이름, 날짜, 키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건데 요거를 아마 이제 옆에 두고 사진 찍어야 돼. 네임펜 거기 있겠지? 병원이니까. 메리 옷은 제가 원래는 이거를 입히려고 이게 산 거거든요, 세트로. 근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는 병원 안에서 사진 찍을 때 잠깐 찍고, 두 번째 후보 옷은 이건데 이거는 굉장히 시원한 재질이거든요. 정말 얇고 시원하고 이게 마그네틱이에요. 그래서 엄청 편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몇 개 더 사려고 하는데 일단 후보 이 번이고요. 아 맞아, 중요한 거 내가 또 깜빡할 뻔했네. 메이슨 이름이 새겨진 담요인데 요거를 꼭 베시넷에 깔아두고 사진 찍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중요하고, 근데 아무래도 진짜 완전 팔월 말이니까 한여름 더울 것 같아가지고 메리가 반팔 입는 게 좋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 중에 제일 작은 거라서 시부모님께 임명아웃 했을 때 그곳인데 이게 사이즈가 제일 작고 반팔해서 이거를 집에 갈 때 입힐까 생각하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일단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옷 일단 세 벌 챙겼고 카시트 일단 챙기고, 제가 짠하고 가장 하고 싶은 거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시원한 맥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평소에 술을 정말 안 마시거든요. 술을 안 좋아해가지고 정말 일 년에 한두 잔 이렇게 마셔요. 근데 임신하고 여름이라 그런지 딱 시원하게 딱 생맥주 딱 아니면 칵테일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모유수유 때문에 또 술을 못 마실 테니까 모유수유랑 출산이 끝나면은 벌컥벌컥 어우, 치킨이랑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그리고 또 출산하고 나서 제가 원래 자전거 타는 걸 좀 좋아하는데 이 동네가 자전거 도로가 따로 없기도 하고 배가 나오니까 자전거를 못 타겠더라고요. 어, 우리 아기 앞에 태우고 아기가 조금 크고 나면은 자전거 어, 좀 시원한 선선한 바람 불 때 자전거도 좀 타고 싶고, 언니랑 저랑 자전거 막 타곤 했었거든요, 한국에서. 배가 나오니까 짧은 거리 살짝 그냥 이렇게 총총총총 달리고 이런 게 좀 힘들더라고요. 릴리랑 산책하면서 총총총총 달리기, 막 전력 질주하는 거 말고 그냥 기분 좋게 살랑살랑 달리는 것도 너무 그리워요. 그것도 하고 싶고, 갑자기, <laughs> 갑자기 눈물이 나지? <laughs> 왜 이렇게 소소한 것들이라 가지고 생각보다 좀 뭉클. 그리고 또 이제 하고 싶은 게 편안한 컨디션으로 푹 자보고 싶어요. 제가 어제도 새벽 다섯 시까지 잠을 못 잤거든요. 유난히 어제는 또 배가 아팠고 또 메리가 엄청 많이 움직여서 왼쪽으로 누워도 숨이 막히고 오른쪽으로 누워도 숨쉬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진짜 한 시간, 두 시간 뒤척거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진짜 푹 그냥 배 걱정 안 하고 엎드려서 자고 싶고 막 이런 거. 맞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 따뜻한 물에 거품 목욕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반신욕. 근데 양수가 데워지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영화 본 지가 되게 오래됐더라고요. 한국 영화. 러쉬 제품을 좋아하는데 반신욕 이렇게 풀어서 그래서 그거 되게 하고 싶어요. 되게 여유롭게. 요즘에는 이제 출산 준비도 하고 이제 영상도 찍고 출산하고 나서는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영상을 많이 못 찍을까봐 지금 조금이라도 시간이 있을 때 많이 찍고 싶어서 이것저것 막 편집하고 하고, 영화 본 지가 되게 오래됐더라고요. 한국 영화. 근데 이제 아기 낳고 나면은 두 시간짜리 영화 이런 걸 여유롭게 혼자 앉아서 볼 수 있을 시간이 없으니까 출산하기 전에 어, 한국 영화 디비디로 이제 빌릴 수 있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혼자 누워서 주말에 영화를 한 편 꼭 봐야겠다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랑 이런 소소한 이야기를 좀 공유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텀블러 물 엄청 필수라고 텀블러 큰 거 챙겨가는 거 추천하더라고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텀블러고, 머리방울 두 개 이것도 여기 넣고, 이거는 당일에 입을 원피스인데 이거 제가 정말 편하게 잘 입고 있는 원피스인데 허리 부분이 제일 편하고 또 시원하고 이래서 이것도 린넨 재질이거든요. 진짜 잘 입고 있는데 아무래도 편한 옷이 최고라서 이거 이제 당일에 입을 옷도 이제 챙기고요. 엄청 짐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챙기다 보니까 조금 있네요, 짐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머리도 못 감고 혹시나 샤워 못하고 또 너무 덥고 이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bucket hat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저한테 너무너무 중요한 카메라 이거 꼭 챙겨야 되는데 지금 고프로를 지금 세 달째 고민하고 있거든요. 사실 고프로를 사야 해요. 내가 머리로는 알겠는데 지금 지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데 고프로를 일단 병원에 설치를 해야 제가 출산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으니까 이 카메라가 또 무거워서 두 대 정도 양쪽에 하나하나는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핸드폰도 좀 한계가 있고 고프로 있으면 우리 릴리도 많이 찍고 출산하고 나서도 유모차 이런 데 달아서 유용하게 쓸 것 같아가지고 한번 그것도 챙길 것 같습니다. 편한 슬리퍼는 당일에 이제 신고 가면 될 것 같고, 햇반이랑 어, 미역국 얼린 거는 전날 챙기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이게 물리적으로는 준비가 다 됐거든요. 아기방도 이제는 준비가 됐고 침대도 드디어 온대요, 다음 주에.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메리를 만나는 기대, 이거는 엄청 많이 되는데 메리를 데려온 첫날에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까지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모유수를 안 해봐가지고 모유수를 어떻게 하는지 하루에 열 번 밥을 줘야 한다는데 그 시간이랑 타이밍, 아기가 언제 배가 고플지 그런 것도 아직 어렵고 아기를 재우는 법도 아직은 어렵고 아기한테 해줘야 하는 엄마가 되는 그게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돼가지고 당장 아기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걱정이 큰데 친구들이 다들 막상 닥치면 하게 돼 있대요. 너무 겁먹지 말라면서. 그리고 출산에 대한 두려움, 이게 원래는 없었거든요. 미국이 무통주사를 후하게 준다 이런 말이 있어서 엄청나게 큰 두려움은 없었는데 어제 배가 아프면서 아니 이것도 이렇게 아픈데 진진통은 얼마나 아플까 싶은 거예요. 진진통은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딱 느껴진대요. 아, 이게 진통이구나. 그래서 갑자기 지금 출산에 대한 두려움이 좀 생겼어요. 지금 이제 한 달 남겨놓은 저의 심정을 이 브이로그가 네 번 올라가면은 그 다섯 번째 브이로그부터는 매일 함께하는 일상이더라고요. 여러분께 임미가 하면서 정말 많은 축하를 받았던 게 진짜로 얼마 전 같은데 이 다음 달에는 이렇게 <laughs> 여러분께 인사를 보냅니다. 만약에 이제 메리가 일찍 나오면은 한 브이로그 두 번, 세 번 이후에 이제 메이슨과 함께하는 일상으로 이제 돌아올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거 메고 이제 진통이 시작됐다, 양수가 터졌다, 이거 메고 이제 씩씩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저는 이제 출산 가방을 챙겼다 하면 진짜 출산이 임박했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출산 가방을 어, 챙길 때는 꼭 카메라를 켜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켜봤는데 오늘 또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